대장님, 전국적으로 국책 사업 중에서 가장 큰 사업이 바로 새만금 사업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새만금 토지투자 어떤가요?
요즘 이제 새만금 토지투자 지금은 조금 주춤한데 부동산이 전체가 불경기다 보니까 근데 2023년 8월 달부터 이제 세계 잼버리라는 국제 행사가 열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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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2023 새만금 세계 잼버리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사이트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홍보 영상이 나오는데 뭐 이거는 이제 각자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제 몇 달 안 남았습니다.
네. 8월 1일부터 시작하네요.
한 5개월 정도, 지금 2월 말이니까 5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네. 네.
보통은 이제 이런 국제 행사가 있으면 6개월 전, 1년 전부터 들썩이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조용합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 행사가 열리면 어차피 모든 기반 시설이 갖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에 맞춰서는 좀 들썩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그러면 아직 투자를 못 하셨던 분한테는 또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음. 우리 예전에 평창올림픽 앞두고 뭐 도로라든지 뭐 철도 뭐 이런 것들이 뚫렸던 것처럼 이렇게 새만금 국제행사를 열림과 동시에 이런 기반 시설들이 조금 들어올 수 있다.
네. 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새만금이거든요.
음, 네,
여기가 이제 새만금이고 요렇게 새만금이고 네이버 지도, 카카오 지도가 각자 조금 달라요.
네. 음,
그래서 법정동 경계로 보시면 여기 군산, 김제, 부안이 있는데 요 사이에, 네, 전라북도 사이에 여기 새만금이라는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 전라북도구나. 네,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적 편집도를 누르면 용도 지역별로 색깔이 입혀져서 나오죠.
네, 네,
그래서 군산 인근에는 다 파란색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입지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산단이 주로 들어옵니다.
음, 파란색이 일자리를 뜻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공업지역이다 보니까 오른쪽은 요 녹색이 절대 농지들이에요.
네.
다 농지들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농지들이 주로 들어오고요.
음, 농사만 지을 수 있는 땅, 이런 뜻이죠?
네, 그렇죠. 뭐 여기인데 아무래도 약간 첨단 농업 시설, 뭐 이런 첨단 기술 이런 게 많이 도입이 되겠죠.
음, 그럼 연구시설 이런 것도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는 관광입니다.
아, 네.
변산 해수욕장에서 이미 관광지로 유명하죠.
네네네.
네, 여기서 이제 관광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관광 레저 용지라고 적혀 있거든요.
네.
네, 여기서도 지적 편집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써 표시가 됩니다. 여기 보면 새만금 개발 사업 이렇게 나오죠.
네. 네네네.
이게 요 점선 있는 거 나중에 눈여겨봐야 될 지역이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요 중앙이죠.
네.
정중앙 요쪽 부분.
네.
네, 여기는 이제 스마트 수변 도시가 들어와요. 네, 그래서 수변 도시가 들어오면 원래는 여기가 전부 바다였지 않습니까?
아, 네네.
바다를 매립해서 도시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울 거예요.
네. 음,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 모든 사업에 이제 홍보점이 어떻게 되냐?
음, 잼버리 대회가 이 홍보 역할을 한다.
새만금 세계 잼버리예요. 네. 네.
아,
잼버리 때문에 이런 새만금 개발 사업이 진행된 게 아니라 새만금이라는 개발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잼버리 행사가 열리는 겁니다.
음, 음, 네. 이 잼버리 대회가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는 예전에 초등학교 때 아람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저는 아람단 출신이거든요.
<laughs> 아, 거기서 리더십이 나왔나?
네. 근데
<laughs> 네.
아람단 같은 경우는 제가 기억으로는 초등학교 때 야영도 하고, 뭐 1박 2일 친구들과 뭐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이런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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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런 것들이 바로 잼버리 대회군요. 아, 음,
자, 그래서 보면, 이제 2017년 10월 달에 뉴스가 있어요.
네. 음.
사상 최대 스마트 잼버리. 우리나라가 인터넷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 스마트폰, 뭐 스마트 기기 이런 걸 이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에요.
음, 음. 네네.
해외를 가보시면 바로 느낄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2017년 10월 달에 이제 8월 달쯤이 확정 발표가 났어요.
음, 음.
요 8월이라고 되어 있죠.
32회 세계 잼버리 대회 유치를 성공, 이렇게 되네요.
네. 네. 그래서 요 이제 새만금으로 확정 발표가 나면서 2017년도 때 땅값이 글쎄 6개월 사이에 2배가 올랐어요.
네. 두 배씩이나요.
네, 확정 발표가 나면서 제가 그 전후로 많이 다녔기 때문에, 누구보다 많이 다녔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을 하거든요.
6개월 만에. 아, 네네. 네.
그러면 발표 났는데 땅값이 2배가 올랐다면 이게 이제 실제로 행사가 열린다면 당연히 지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겠죠?
네, 너무나 당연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잼버리가 어디서 열리냐면 여기 조감도가 여기 나오죠.
네네.
그래서 요 10, 요 1번 요 중앙 있죠. 요 동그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여기 어디냐면 이제 요쪽이에요. 여기 지적 편집도로 보면 이게 굉장히 넓어요.
아,
새만금이 1억 2,300만 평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쪽 라인이에요.
거기군요.
아마 여기가 이제 새만금 개발 사업에서 약간 배꼽이 되는 가장 핵심지가 되겠죠.
음, 그렇네요.
네, 잼버리가 열렸을 때.
네네. 네.
그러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좀 지가가 들썩일 거고, 또 요걸로 인해서 도로가 어디로 생기는지를 봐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소식이 제가 요거는 홍보를 했잖아요.
네. 네.
새만금을 알리기 위한 홍보다. 그래서 최근에 뉴스를 보면 저희 스태프분이 이제 최근 뉴스를 올려주셨는데 1조 규모의 네, 새만금 지역 간 연결도로 사업을 건설 사업을 하반기에 발주하겠다.
음, 1조.
이렇게 나오고 이제 1조 원에 달하는 이제 새만금 지역 간 연결도로 건설 사업 가칭입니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앞서 이제 3월과 4월에 기본계획 수립하고 7, 8월에 입찰 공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8월 달에 뭐가 있냐? 이제 잼버리 행사가 열리는 거예요.
잼버리가 있네요. 아,
예. 그래서 보면 요 연결도로가 어떤 거냐면 요 빨간색 도로 있죠.
네네네.
네, 요거예요. 그런데 요 가운데 링 요 부분은 바닷가고 이게 국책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 땅입니다.
어, 네.
쉽게 말해서.
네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기는 힘들어요.
음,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할 수 있냐? 요거를 그대로 내려오면 예, 그렇죠.
연결하는 곳, 연결되는 곳.
여기, 예, 여기 부분.
아, 네.
그러면 지금 어디겠어요? 요 부분이겠죠. 요 부분.
아, 그런가요? 네.
네, 요 언저리일 거예요. 예, 그래서 보면 아, 요 부분이겠다.
네네네네. 음,
잠시 다시 요렇게 내려오지 않습니까? 요 동그란 거 있고 여기에 있네.
네네네. 네.
그러면 하나, 둘, 한 세 번째쯤에 내려오기 때문에 자, 동그란 게 있고 하나, 둘, 셋, 한 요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 되겠네요.
예, 요 정도 대략 한 요 정도 위치입니다.
네네네.
요 정도.
네.
예, 요 정도 위치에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 맞죠?
그렇네요.
여기.
네네네네네.
자, 즉석에서 하다 보니 자, 여기입니다.
다시. 네.
여기.
네.
자, 여기에 이렇게 이 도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원형링.
음, 똑같네요.
예, 얼추 비슷하죠.
어, 네네네네.
예, 잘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도로가 하나 생기고 또 이제 이거는 발주한다라는 거고 이제 올해 개통될 게 요 보라색 도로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 보라색 도로가 올해 개통이에요.
네네네.
근데 이미 이제 여기 보시면 요 노란색 도로는 이제 개통이 됐습니다.
아, 네.
군산에서부터 중간까지 내려오는 여기는 개통이 됐고요.
네.
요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음, 네네네.
이 점선 부분이 공사 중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내려오지요.
음, 네네.
예, 그러면 카카오맵으로 오면 여기가 요 하얀 선이 내려오는 여기 쪽이요.
오, 뭐 점선이 있네요.
네, 요 지역이거든요.
음,
자, 이 지역이 교차로 존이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법정동 경계를 눌렀죠.
아,
네.
네.
좀 더 보면 여기가 하서면 장신리라는 곳이고 요 밑에는 백년리라는 곳입니다.
장신리, 백년리.
그러면 백년리, 장신리 여기가 완전 핵심 존이 되겠죠.
네. 여러분 이 두 지역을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서면 장신리와 백년리 이 두 지역.
장신리, 그 다음 백년리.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라색에서 사실 이쪽도 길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 점선이 보이죠.
네.
네, 이것도 여기 길이 있어요. 여기 표시가 나오죠? 이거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네이버에 들어가서 혹은 카카오맵에 들어가서 지적 편집도 기능만 클릭하시면 돼요.
네. 근데 우리가 지도만 보면 이게 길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구분이 좀 힘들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조감도를 잘 보거나 1차적으로는 조감도를 잘 봐야 되고 2차적으로는 현장 답사를 가봐야 돼요.
네. 아, 그렇죠. 이 현장에 안 가보면 여기가 도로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우리가 지도로 확인이 좀 어렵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다녀왔고 꾸준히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실질적으로 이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 위성지도를 보면 이 형태가 나오죠?
네, 지금 도로가 있는 건가요?
지금 있어요. 지금 있는데 개방을 안 해놨어요.
개방을 안 해놓고요.
저는 살짝 들어가 봤습니다.
아.
<laughs> 살짝 들어가 봤는데 잘 되어 있어요.
<laughs>
어느 정도냐면 자전거 도로까지 나와 있어요.
자전거 도로요?
예, 보세요. road view 들어갑니다.
Road view도 되네요.
예. 자, 자전거 도로 있죠.
오, 그렇네요.
예, road view 저도 우연히 찍어봤는데 road view 되죠.
월드 크루즈 뭐라고 돼 있네요.
예, 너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가든. 네네네.
이제 이런 게 내 앞마당이 보인다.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렇네요.
예. 그러면 이런 지방은 어떤 게 있냐면요. 뭔가 신도시가 들어오잖아요.
네.
도심이 거기로 바뀌어버려요. 전주를 봐도 알 수 있고 진주를 봐도 알 수 있고 원주를 봐도 알 수 있고 신도시, 지방에서는 신도시가 들어오면 도심 기능을 하는 그 핵이, 그 존이 거기로 바뀌어버려요.
그렇죠. 네. 네.
서울은 뭐 마곡지가 들어온다 해서 강남이 마곡으로 이동한다. 이렇진 않잖아요.
그렇죠.
인구가 워낙 많은 대도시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중소도시는 이런 신도시가 들어온다? 그럼 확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이런 바다view가 보이고 국가가 밀고 지자체가 미는 사업인데 사실 경제가 활성화된 데는 민간이 미는 곳이 큰데 이런 데는 인구가 적고 산업이 작잖아요.
그렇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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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국가나 지자체의 예산이 들어가는 쪽을 주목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이런 데 보인다? 혹은 차량으로 5분 10분 내로 이런 데를 갈 수 있다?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도로가 너무 잘 닦여 있네요.
네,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요 안에 뭐 생태공원이나 관광시설이 다 들어오거든요.
네.
이게 이제 잼버리라는 사업은 사실 그렇게 큰 사업은 아니에요.
네.
그냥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이래 야영장 쓰는, 예, 끝이에요.
아름다운 <laughs> 그렇죠. 야영. 네.
예, 그게 끝나고 나면 얼마 안 돼요. 보름도 안 돼요. 12일. 예, 12일간 있는 행사고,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건물을 짓는 게 아니잖아요.
네. 딱 12일. 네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를 관광지로 쓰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요쪽이 이제 유망지역이 될 수밖에 없다. 과거에 여기 4번 국도 따라서 이 선유도가 선유도잖아요.
네. 원래 유명하지 않아요, 여기요?
도는 네, 섬이죠.
네.
섬이에요. 그런데 이 4번 국도가 개통이 된 거예요.
아, 그렇네.
예, 이 섬에 도로가 공사하기 전 100만 원도 안 했어요, 땅값이.
어, 어,
그리고 이게 완공되기 1년 전, 1년 전 얼마였냐면 150에서 200 이랬어요.
네. 두 배.
예. 그리고 완공 한 달 전, 한 달 전 얼마였냐?
네. 네.
평당 350이었습니다.
세 배, 네 배네요.
네. 그러다가 완공 딱 됐잖아요. 한 달이 흘렀어요.
음.
얼마냐? 750이에요. 여기 땅값이 평당 750.
왜 그런 거죠?
이제 관광지로서 여기를 배 타고 들어가다가 이제 차로 그냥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접근성이 대폭 향상된 거죠.
도로 때문에 그런 거군요.
그렇죠. 접근성.
아,
이제 배 타고 오는 인구보다 차 타고 오는 인구가 훨씬 많은 거죠.
그렇죠.
네. 섬에 도로가 개통되면서 땅값이 오르는 거는 흔히 볼 수 있는 사례예요. 네.
오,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서 중요 공식을 거의 다 말씀드렸거든요.
네.
우리가 그 과거에 들어가는 거, 싸게 들어가려면 그 과거에 들어가야 된다.
네.
대신에 오래 걸린다.
아,
그런데 정말 단기간에 차익을 남기고 싶다.
네.
그러면 공사하고 있을 때부터 찾아요.
네. 어, 네.
그때 비싸요. 그렇지만 섬이 도로가 개통돼서 완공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땅값이 또 오릅니다.
뭔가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완공되면 필연적으로 또 올라가요.
뭔가 이거 재개발 재건축 같은 그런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네. 근데 사람들은 딱 완공 직전에 뭐라냐면 100만 원도 안 하는 땅이 350이 돼버리니까 너무 올랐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막상 개통되면 거기서 더 오릅니다. 그리고 예, 이제부터 실사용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실제 사용할 때는 더 오르는구나. 아, 음,
예. 그래서 사람들, 우리는 우리가 토지 스터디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이제 30개월을 하고 이제 10기, 11기 차니까 석 달에 한 기씩 하니까 31개월 차가 되는데 사실 그 전부터 우리는 계속 해왔고 이제 본격적으로 대외적으로 토지 스터디를 한 지가 벌써 3년이 넘었는데 30개월이면 3년이 안 됐네.
음, 음, 네. 음, 그렇죠.
2년이 넘었고 이제 3년 다 돼가죠.
네네네.
전국적으로 다니는데 완공되고 나서 땅값이 또 오르는 거 많이 볼 수 있는 사례예요.
음, 음,
근데 사람들이 편견에 휩싸이는 거예요.
네, 네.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 그거는 뭐를 기준으로 보냐면 과거 가격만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실사용 가치가 되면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아까 우리 기사에 났듯이 그 남북도로가 이렇게 꼭 개통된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밑에 지역을 좀 유심히 지켜보는 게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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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이제 메시지를 전달받았거든요.
네.
네. 그것도 아까 도로 때문에 이제 밑에 지역이 좀 더 좋아지는 거라고.
음, 음. 좋아지는 거죠. 홍보 효과가 나고. 참고로 요 방조제 있죠.
네네.
이 새만금 방조제가 도로 역할을 하거든요.
네.
도로 역할도 하고 또 관광의 역할도 해요. 그래서 일석삼조죠.
음, 네.
방조제 역할, 물을 막는 방조제 역할도 하고 도로 역할도 하고 관광 효과도 불러일으키고 이게 2010년도에 완공이 됐거든요.
네. 네. 네네. 네.
2010년도, 이 2010년도가 무슨 의미가 있냐? 수도권 주택시장 하락기였어요.
어,
글로벌 금융위기가 2008년에 터지고 이명박 정부가 규제 완화를 해서 6개월 만에 끌어올렸다가 다시 빠진 게 2009년 하반기부터 해서 2010년도는 이제 본격적인 누구나 알 수 있는 침체기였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네. 네네.
근데 요때 집가 상승률 거의 1위를 먹었던 곳이 대항리라는 곳이에요.
아, 그 부동산 침체기 때인데도 여기가 전국 1위 찍었다고요?
침체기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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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를 할 정도로 땅값이 엄청 많이 올랐었어요.
아,
요때.
그것도 이 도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이 도로.
아, 음, 가격도 싸고, 뭐 실제 실현된 호재도 있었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쌌던 거죠. 국책사업이라는 큰 행사가 있는 반면 큰 개발이 있는. 예. 네.
아,
그리고 요 방조제가 33.9km로 해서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음, 네, 저 홍보관 가봤어요.
네.
<laughs>
이 33.9km가 어느 정도냐면 직경거리로 따지자면 거의 강남에서 동탄까지예요.
네.
네, 꽤 멀어요.
오, 그 정도인가요?
네. 한번 재볼까요? <laughs> 한번 재볼까요?
<laughs> 네,
여기 수도권 있죠? 여기가 이제 거의 강남 정도 되죠.
네,
아니면 큰일 나는데. <laughs> 자, 여기서 판교가 거의 13이죠.
네.
그 다음 여기가 동탄이 어디 있노? 신갈 밑에 좀 더 여기가 동탄이죠.
여기네요. 네. 그렇네요.
33. 딱 33cm 맞죠?
33km.
네, 직경거리.
직선거리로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바다를 메꾸는 도로로 세워진 거예요.
오, 엄청나네요.
이 도로가.
그걸 우리 대한민국이 해내네요.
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네, 그때 땅값이 폭발적으로 올랐다. 근데 가만히 뜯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나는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습니다.
아, 네, 네,
대한민국에서는 사실 이 부동산 열풍 무시할 수 없죠.
없죠.
그러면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는데 대부분은 아파트로 돈을 벌어요. 대다수는.
네, 네.
그러면 부동산 침체기인데 아파트를 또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아파트가 떨어지고 있는데.
네.
그러면 나는 뭐 하겠어요? 주식 하겠어요?
뭐 주식도 할 수도 있고, 코인도.
예, 뭐 할 수 있지만 <laughs> 그때는 이제 코인이 없었고 대부분 다시 부동산을 하는데 비주거용 부동산을 봐요.
<laughs> 네. 음. 비주거라면 어떤 거죠? 주택.
주택이 아닌 거, 상가, 토지, 예, 이런 거 보는데 상가도 비싸요.
그러면 상가나 토지 이런 것들.
지금 비싸요. 그때도 비쌌어요. 2008년, 9년 때. 예, 예.
매번 비싸요.
그러면 내가 돈이 많으면 상가를 가겠지만 소액으로 투자한다면 땅인 거예요. 그래서 2010년, 11년, 12년이 거의 토지 투자 열풍이 불었었거든요.
음. 아, 그때 썼어요.
네. 그때는 주로 또 어디에 열풍이 불었냐면 세종시.
세종시.
네.
아, 지금도 뭐 나쁘지 않은데 아파트가 나쁘지 사실은 그죠?
네. 나쁘지 않은데, 네. 토지는 올랐죠.
네.
최근 통계를 보면.
<laughs> 네.
근데 보면 이제 세종시도 땅값이 올랐잖아요.
네.
또 주택시장 침체기가 온다 하면 이 돈이 어디 갈까? 뭐 일부는 주식 가고 일부는 비트코인 가겠지만 부동산 하는 분들은 큰 돈은 다시 부동산에 넣거든요.
음. 아까 말씀하신 다시 부동산으로 오는데 주로 비주거로 온다.
네. 간다. 근데 돈이 많으면 상가로 가겠지만 땅을 깔고 있는 상가예요.
아, 상가?
우리가 구분 상가 말고.
구분상가 아니고요.
예, 예. 보통은 땅을 깔고 있는 상가로 돈이 많이 가는데 거기는 큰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토지 투자 열풍이 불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 되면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데를 또 찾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섹터별로 다릅니다.
네.
저도 돈이 많다면 그냥 수도권 가세요라고 해요.
그렇죠.
예, 근데 돈이 부족하다면 지방에서 찾아봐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지방에서 그냥 찾아보겠어요? 아니면 국가 사업이 있고 예산이 들어가는 곳을 보겠어요?
당연하게 국가사업의 개발 호재가 풍부한 그런 곳으로 가겠죠.
예, 있는 곳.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여기 공항 들어오죠. 여기 공항 부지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요 옆에 신항만 부지, 그 다음에 도로, 그 다음에 여기가 철도가 또 들어옵니다.
네. 네.
그래서 4대 SOC라고 하죠. 도로, 철도, 공항, 항만.
도로, 도로, 철도, 항만, 공항.
항공.
아,
이게 4대 SOC라는데 이 4대 SOC가 다 들어오는 것이 새만금입니다.
그렇네요.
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새만금 개발청에 들어가면 나오는 자료입니다.
네.
예.
어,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예, 새만금 개발청 치면 나와요, 그냥.
네.
예, 여기 나오죠?
음,
여기서도 또 여기 뭐 비전 전략 여기 나오죠?
음, 음, 네.
기반시설에서 방조제, 도로, 철도, 공항, 신항만 다 나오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다 나옵니다. 네.
네.
이 새만금 개발청이 강력한 시행사거든요. 우리 개발 사업에 따지면 헤드, 시공사는 손발, 이제 공사를 직접 하는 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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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새만금 개발청이 강력한 헤드가 있고, 이 헤드가 탁 있었던 곳이 두 군데가 더 있어요.
음,
두 군데가 어디냐면 제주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라고 해서 쳐볼까요?
네, 네. 제주, 국제, 자유도시.
제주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 나오죠? 예, JDC라고 해서, 예, JDC이죠.
그렇네요. 아,
제주도 센터 해가지고 JD센터.
아, <laughs> 아주 단순하게.
<laughs> 예, 여기 있죠.
<laughs> 네.
그 다음에 이거 이름은 정확치는 않은데 행복도시 건설청일 거예요.
행복도시, 세종시를 말하는 거죠?
예, 건설청.
맞네요.
예, 예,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
행복도시 건설청 이렇게 나오네요. 어, 행정중심 복합도시?
예. 그래서 요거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 세 개가 공통점인 게 강력한, 이제 너무 섞여 있잖아요.
음,
얽히고 섞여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개발을 하려고 해도 서로 이권 다툼을 합니다.
어, 핵심 타워가 탁 만들어지네요.
그러니까 강력한 헤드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
아, 네,
세종시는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
네.
제주도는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JDC. 네.
예, 그 다음에 새만금은 새만금 개발청.
개발청.
여기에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아, 음,
예, 이걸 가지고 똑같은 정보는 어차피 노출돼 있어요. 예, 이 정보조차 없는 곳은 투자하면 안 됩니다.
네네. 그렇죠.
사기꾼들이 <laughs> 만들어낸 정보이기 때문에.
<laughs> 아, 그런가요?
예. 그러면 우리는 이 정보를 가지고 앞전 사례 있죠.
음, 네.
세종시도 가보고 제주도도 가보고, 그래서 이렇게 개발될 때 여기가 땅값이 올랐고 언제 쇠퇴하더라, 언제 주춤하더라, 언제 다시 오르더라를 반복적으로 복기를 하는 겁니다.
네. 음, 네네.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앞으로 개발될 곳을 보고 투자에 들어가야지 실패를 하지 않아요.
그런 인사이트가 있군요.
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요약.
네.
네. 새만금 개발 사업이 이제 눈앞에 왔다.
눈앞에 왔다.
네.
곧 8월 1일부터 세계 잼버리, 새만금 국제 행사 홍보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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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요런 거. 이제 계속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올 겁니다.
네.
제가 여기 적어볼까요? 2023 세계 잼버리.
음,
머리 딱 치면 온갖 이런 뉴스들이 많아요.
그렇네요.
계속 뜰 거예요. 예, 계속 이런 게 이제 계속 때릴 거단 말이에요.
네. 네. 저런 홍보, 그러니까 세계 국제 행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제 기반 시설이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지는 것은 우리가 익히 좀 잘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기반 시설이 늦춰지지 않는 거.
네. 음,
8월 달에 완공 예정이, 이거 8월 달에 행사 예정이기 때문에 7월까지 도로가 개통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네. 그렇네요.
이걸 안 하면 국제적 망신입니다.
그렇네요.
차라리 홍보를 안 하느니만 못하지.
아, 그렇네요.
네.
<laughs>
그래서 국제 행사가 이 행사 자체가 큰 게 아니라 이 행사로 인해서 닦이는 기반 시설, 마련되는 기반 시설이 제 날짜에 들어온다.
음, 음,
이게 가장 큰 겁니다. 네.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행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이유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요즘같이 침체기 때 움츠려 있지 말고, 이럴 때 또 누군가는 움직인다.
네.
그래서 혼자 움직이면 외롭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리고 정보력의 한계도 있고, 이럴 때 이제 저희 토지투자 스터디반 같이 움직이면 좋겠죠.
맞아요. 아, 토지 스터디. 네.
그래서 우리 제목 옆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설명글에 토지투자 스터디반 참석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같이 토지투자 스터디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